방송 끊겼다고 죄송하다고 말씀해 주세요.
네. 선생님, 방송이 지금 불안정해서 다시 시작하거든요. 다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렇게 어떤 나무의 질감의 느낌까지도 이제 표현할 정도로 요거, 요런 어떤 특징들을 이렇게 연필로 어느 정도는 해줘야지 이 수채화만 갖고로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귀찮으시더라도 좀 스케치적인 요거를 좀,
네, 아까 그리고 어떤 물통 쓰시고 어떤 물감 쓰시는지 여쭤본 댓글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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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이제 AnB 고체 물감이라고, 어, 나름 어떤 발색도 좋고, 어, 짜임새가 있는 숨을,
잠시만요. 잠시만요. 소리가 안 나서.
소리 났나?
소리가? 네, 그러면 AnB 고체 물감을 사용해서 보여주시는 거고요.
음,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팔레트도 있고, 이렇게.
네. 음.
이렇게 색깔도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는.
아, 그럼 물감이 굳어져서 나오는 거고요.
그, 그게 고체 물감이라고 해요.
어,
그래갖고 좀 손쉽게 팔레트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돼 있어요.
네.
요거, 요거 일단, 이건 좀 이따 보여줄게요. 그래갖고 이제 요 나무가 약간 울퉁불퉁 해갖고 좀 그런 걸 조금만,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좀 할 게 많지만,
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약간의 명암까지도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스케치를 할 때 명암까지 넣으시는 거예요?
살짝.
음,
그래야지 이제 톤이 좀 있어 보이면은 좀 이렇게 물칠만 살짝만 해도 또 그림이 돼 보이기도 하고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가벼운 어떤 터치라도 좀 이렇게 넣어주면 그림 그릴 때 수채화로 가볍게 그릴 수도 있고, 뭐 유리한 부분이 많으니까 소묘하듯이 한번 살살살 이렇게 스케치라든가 요 질감적인 표현까지도 할 수 있다면, 음, 수채화를 그릴 때 이제 좀 훨씬 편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그래갖고 요거의 이제 특징이 그림자니까 요 그림자에 대한 느낌을 이제 더 있고.
지금 들어오신 분들 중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래갖고 이게 <clears throat> 약간 이 시선이 이 이거 그림, 그림 그리는 사람의 시선은 이제 약간 이 나무 위, 그러니까 나무랑 거의 같이 서 있는 느낌으로 찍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그림자가 이제 앞에 그림자가 좀 세지고 뒤로 갈수록 그림자가 유연해지는, 연해지는 그런 거를 이제 좀 기본 특징으로 삼고요. 그래갖고 좀 그림자가 멀어지면서 이게 여기가 넓은 잔디밭 같아요. 그 잔디밭의 어떤 느낌 속에서 이제 멀어져가는 그 느낌을 표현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제 같은 잔디밭이더라도 좀 멀어지는, 뒤로 가면 좀 흐려진다. 그런 거와 같이 그래놓고 이제 이렇게 가지들을 좀 편안하게 풀어가는 가는 거. 그리고 또 이게 봄이 거의 다가오는 그런 시점이래 갖고 아직은 춥긴 하지만, 음, 약간 여기에 이제 어떤 풀들이 좀, 아니, 풀이라기보다 새싹?
네.
이런 것들이 몇 군데 이렇게 툭툭 이렇게 있는데, 이 새싹의 느낌을 어느 정도 좀 보여주고, 또 그 나머지들은 또 땅이고 아니면 낙엽 같은 게 또 펼쳐져 있고, 음, 그런 게 있는 느낌과, 그리고 이제 옆에는 또 뭐 이렇게 좀 검은 게 있는데, 이건 아마 옆에 나무가 이제 이렇게 비춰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아, 보여지니까 요것도 좀 너무 없으면 텅 비는 것보다는 좀 가볍게 요 옆에다가 이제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화면 구성상 나쁘지가 않고요.
음.
그리고 또 이쪽이 너무 전체적으로 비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약간 가지 하나 살짝 올려놔도 되고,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그런 정도. 그리고 음, 보통 이제 수채화를 할 때 좀 난이도가 어려운 것 같은 경우는 이제 마스킹액 같은 거를 쓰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조금 표현하기 어려운 것 같은 경우는 미리 스케치를 좀 자세하게 해놓고 조금 더 좀 자기가 좀 그리기 어려운 그런 자리들은 마스킹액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그 마스킹액보다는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톤 쪽으로 한번 그려보는 걸 한번 아, 보여주겠습니다.
마스킹액이 뭐예요?
마스킹액, 이게 아라비아 고무로 된 그런 액체인데, 예, 그게 이제, 어, 만약에 꽃이라든가 뭐 어떤 갈대 아니면 그 어떤 여기에서 보면 약간 미세한 그 잔디 풀 같은 거, 그런 거 할 때 이제 살살 두면은 그거 살짝 보여줘야겠네, 말을 했으니.
네.
선생님 지금 금손이라고 댓글로.
예?
사람들이 선생님 금손이래요.
<laughs> 금전은 또,
그림 엄청 잘 그린다고.
음, 손이 금, 금이라고.
어휴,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네, 고맙다고. <laughs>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이게, 어, 물론 위에서 봤으니까 약간 이제 여기까지가 좀 근경이고 약간 중경급이지만 실제로 표현할 때는 앞에만 약간 짜글짜글하게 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약간 짜글짜글한 느낌을 약간 내주고 뒤는 풀어주는 그런 거 조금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스킹액 맞아 보여줘야 되니까 마스킹액을 만약에 여기에 이제 어떤 갈, 약간 잔디 풀 같은 게 좀 있으면 그런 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탁 올려주면 좀 어려워, 어떤 게. 그러면 그런 거에다가 이렇게 이제 풀 같은 느낌 아니면 잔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요거 다 하면은
그 부분이 색칠이 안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음.
남아있다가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필요할 때 그때 이제 표현을 하면은 되는.
네. 선생님, 지금 백오십 명 정도 들어와 있는데 다시 인사 한번 <laughs> 부탁드릴게요.
예.
아까 선생님이 꺼져가지고.
<laughs>
선생님, 네, 인, 인사만.
예, 안녕하세요.
네.
<laughs> 수채화를 가르치는 김영신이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래 갖고, 음, 이제, 어, 일단 스케치를 뭐 시간 관계상 이 정도로 해주고, 그 다음 이제 한번 시작을 해 보겠어요. 어, 뭐 어떤 댓글 중에 또
네, 지금 댓글 중에 수채화를 형식적이지 않고 뭔가 색다르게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이렇게 올라왔는데,
이미 구도부터 형식적이지 않다고 전해주세요.
아, 구도, 구도가 이제 특별하게 들어가는 거고요.
구도가 특별하게 해서.
네.
아, 그리고 이제 요 AnB 칠백 알 요거를 이제 갖고,
설설님 안녕하세요.
음, 그래서 좀 십육 호, 십육 호에서 그 다음 이제 십이 호, 그 다음 팔 호, 요 정도면은 이제 웬만한 거 없이도 다 그릴 수 있는 요 팔레트, 요 고체 케이크와 요 정도의 어떤 거만 있으면 이제
음, 선생님 보실 수 있고.
되니까.
그리고 이제 일단, 음, 여기 이제 제일 잘 쓰는 울트라마린 색깔이 이제 그 맨 우측에 있어요. 울트라마린과 또 반다이크 브라운. 요 색깔만 있으면은 저는 거의 한 오십 퍼센트를 그려요.
네. 선생님, 지금 쓰시는 물감 한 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음, 이게 이제 AnB 고체 물감이라 그래갖고, 어, 이렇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물감, 팔레트가 있고 물감이 있고 막 이래갖고 짜 쓰고 뭐 막 이러는 불편함 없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이제, 어, 조그만 용기에 담아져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래 갖고, 어, 쓰기가 훨씬 편하게 돼 있고, 그리고 요 팔레트만 요거만 구입을 하면은 그냥 이렇게 붓과 물만 있으면 그냥 얼른 얼른 그릴 수가 있고, 만약에 요 물감 요걸 다 썼으면 요 조그만 요거를 교체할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그 따로, 따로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뭐 옐로우 오커라든가 뭐 어떤 울트라마린 딥이라든가 좀 주로 많이 쓰는 색깔들이 이제 반다이크 브라운과 울트라마린 딥이니까 요거를 좀 한두 개 정도 더 구입을 해도 되고, 또 이렇게 필요할 때, 어, 주문을 하면 되는 거니까, 어, 그런 정도로 좀. 그리고 색깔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쓰다 보면 색깔이 이뻐요. 이렇게 딱 그냥 빨강색, 그런 빨강색 느낌이 탁 나오고, 어떤 거는 노란색 하면 노란색이 딱 나오는데 어떤 거는 좀 메가리가 없이 나오는 경우가 또 있어요. 또 색깔이. 근데 요거는 그냥 그 색 본연의 색이 그대로 탁. 그래서 자기가 어떤 색깔 어떤 색깔 쓰고 싶으면 그 색깔이 선명하게 나온다는 거. 그게 이제 요 물감의 단, <laughs> 단점이 아니라 장점이라고.
장점. 네.
<laughs>
음, 마스킹액은 디자인에서도 사용하고요.
그렇죠.
네.
다 쓰고, 그러니까 자기가 아주 좀 원래 마스킹액을 쓰는 거가 뭐 안 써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냥 열심히 그리면 되지만, 문제는 뭐냐면 그림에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을 내면서 자세함을 표현할 때
음,
그냥 어떤 그 그걸 미리 이제 막 쪼잡한 거를 미리 마스킹액으로 먼저 이렇게 모양을 마-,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과감하게 이제 이렇게 붓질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용도가 이제 마스킹액의 어떤 용도고요.
네. 음, 네. 그럼 오늘, 네.
일단은, 음, 또,
그림을 이제 그냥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이백 명 정도 시청하시는 분들 있는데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바로 답변 드릴게요.
음, 음, 이게, 음. 일단 이제 이게 멀리 있는 잔디부터 쓱 먼저 좀 약간 무채화 시켜서 이렇게 좀 눌러버리는 느낌으로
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슬슬 앞으로 오면 약간 옐로우 오커라든가 이렇게 요런 색깔을 좀 약간 따뜻한 느낌을 싹 주고, 이렇게.
혹시 프리앤조이에서 가격 인상된다고 뭐 관련된 거 있나?
그리고 이제 요런 상태에서 이제 좀 따뜻한 색깔, 잔디 색깔이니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잔디 색깔도 있지만 몇몇 군데는 이제 아직 그 새싹들이 좀 이제 올라오는 그런 거를 또 이제 약간 위치를 좀 이렇게 놓아주는 거죠. 새싹 느낌들. 그리고 앞에 새싹이 이렇다면은 이제 약간 뒤로 넘어갈 때는 약간 좀 울트라 색깔이라든가 이런 색깔을 약간 넣어갖고 채도를 떨긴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아, 나중에 요런 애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약간 잎이 올라오고 있다. 그런 정도만 약간 설명을 해줄 거예요. 그래 놓고 이제 약간 산 내려오면서 약간 그, 이렇게 이 잔디가 아직 피지도 않아 갖고 아직 그 시들은 느낌, 그 시들은 느낌을 이제 적절하게 이제 이렇게 놓아주고, 일단, 일단 기본적인 톤이, 전체적인 톤이 나와야 되니까 그 기본적인 톤을 지금 먼저 지금 제가 만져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게 어떤 평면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앞쪽을 조금씩 좀 채도도 올리고 좀 이렇게 느낌을 좀 내려고, 잔디 느낌이라든가 새싹 느낌도 좋고요. 그 느낌을 조금씩 이렇게. 그래갖고 이미 이제 본 상태에서도 좀 멀어져 가는 느낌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원근법이에요?
그렇죠. 채도적으로 이제 원근을 주는 그런 방식이죠.
아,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밀도로 줄 때는 이제 여기를 짜글짜글하게 해주면서 요거에 준해서 이제 덜 짜글짜글, 더 덜 짜글짜글하게 해주면 표현하는 느낌이 이제 의도가, 의도가 나오죠.
댓글에서 어떤 분이 선생님 보고 한국계 밥로스래요.
예. <laughs>
밥 아저씨.
뭔가 느낌이 온다, 이렇게 올라왔네요.
음. 예.
짠.
요래 놓고 이제 뭐 조금 중간 붓으로 이제 나무를, 나무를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일단 기본적인 덩어리는 울트라마린 딥과 반다이크 요 두 가지 색깔만 적당하게 섞어 갖고, 어, 모양을 낼 수 있으면은 일단 요걸로 먼저, 어, 기본 덩어리를 먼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약간 울퉁한, 울퉁한 것까지도 질감도 좀 표현해주고, 약간 얘가 좀 이렇게 줄무늬 같은 게 좀 있어요, 또. 그런 느낌까지도 적절하게 내면서.
지금 붓은 몇 호냐고.
어, 요거는 지금 십이 호.
십이 호? 네.
십이 호로 이제.
선생님, 근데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렇게 어둠부터 원래 하는 거예요?
네.
어둠부터 양감을 표현하는 거예요?
음, 일단 이렇게 어둠부터 하는 거는 가장 부담이 없는 자리니까.
아, 색이 덮여도 부담이 없으니까요.
예, 그리고 또 이 밝은 톤 자리를 먼저 하게 됐는데, 괜히 톤을 조금만 오버만 해도 그림이 좀 이렇게 어두워질 수가 있거나 약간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빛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먼저 어둠의 영역을 먼저 표현해 주는 게 훨씬 그림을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는. 근데 여기는 뭐 이렇게 밝은 톤도 그렇고 뭐 특별하게 세지가 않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양감에 대한 느낌과, 그리고 좀 여기서 잘 보면 이제
종이는 어떤 종이 쓰시는 거예요?
요게 그 어떤 와트만지 스타일인데 이렇게 원래 수채화 전용지가 또 있어요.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음, 아르쉬지랑 같은, 네, 같은 건가요?
아르시지, 예, 그런 거 비슷하죠.
아,
그래갖고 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약간 또 이제 중간 느낌도 같이. 그러니까 요게 일단 이, 이 나무래 갖고 요 나무의 어떤 이 질감의 표현도 중요해 갖고 그런 질감도 같이 같이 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일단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하시고 누군가가 또 이렇게 따라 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뭐 사진도 일단 올려주시고 해서 이제 요거를 보시면서 또 같이 그려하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네. 음, 어, 강의 중에 혹시 컨펌 받고 싶은 그림 있으시면은 선생님께서 직접 봐주실 수도 있어서, 네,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음. 아. 또 색감도 조금씩 이렇게 뭐 따뜻한 이미지도 요때 가서 약간 밝은 톤 쪽이지만 이제 약간 요거는 이제 좀 밝은 톤이라보다도 좀 밝은 면이 중앙 정도에 있는 느낌이 돼갖고 그걸 좀 감안해서
음,
이렇게,
칠할 때 밝은 면을 감안해서 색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연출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나무의 어떤 그 질감적인 거 그런 걸 좀 같이.
지금 한 이백 명 정도 들어와 보고 계시네요.
음.
이게 요 그림 자체가 이제 이 요쪽, 요, 그, 요 기둥, 요 기둥이라기보다도 요 나무, 일단 드러나는 요 나무가 이제 일단, 음, 시선을 제일 먼저 끄는 자리니까 여기를 이제 좀 재미.
네. 음, 나무를 주제로.
그 일단 나무와, 나무와 그림자니까 뭐 나무도 주제고 이제 그림자도 이제 물론 저 뒤에 빠지는 거지만 같이 서로, 어, 있음으로써 자연스러운 어떤 연출이 될 수 있는 거니까.
네. 네. 아, 종이는 아르시, 아, 와트만지 사용하고 계십니다.
음.
아, 종이에 대해서 물어봐서요.
음.
아까 설명해 주셔서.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좀 차분하게 좀 질감적인 측면을,
네.
만지가 아니라
음,
어,
붓은 화홍이 아니라 AnB
음, AnB 칠백 알에스.
칠백 알 에스를 이용해서 그려주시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하면은 종이가 다 일어난다고 왜 그러는지 윤예리님이.
음, 음, 그거는 이제 어떤 좋은 도화지는 사면이 이게 풀칠을 해놔갖고 절대로 안 일어나는데, 어떤 도화지는 이제 윗면만 풀칠돼 있고 삼면이 풀칠이 안 돼 있어서 그러는데, 이제 그때 테이, 테이프로 여기 지금 약간 스카치 테이프로 요쪽을 막아놨어요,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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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모서리를 막아두신 거예요. 안 떨어지게.
그렇죠, 그렇죠. 테이프로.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안 떨어지니까, 보통은 그걸 모르는 사람들도 꽤 있으니까, 그때는 그렇게 이제 테이프로 하던지, 아니면 좋은 사방에 잘 돼 있는 그런 화지를 쓰시던지 하시면,
네. 아무, 그냥 물 조절이 어렵다고 또 막 그러시는데 혹시 물 조절할 때 팁 같은 거 있으신가요?
음, <laughs>
<laughs>
많이 써봐야 돼요.
아.
물을 사용을 자꾸 해보고, 이게 이제 그림이라는 게 원래 그 시행착오의 한 산실이니까 자꾸 자꾸 이렇게 만져보고 또 그려보고 그래 보시면은 이제 아, 몸이 기억할 수 있게끔
음.
몸이 기억을.
그게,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음.
<laughs> 몸이 기억 못하면은 아무리 쉽게 알아도 기억을 못해요. 그러니까 몸을 약간 좀 고생시킨다는 느낌, 약간 반복을 한다는 느낌, 그런 게 일단 그림에서 제일 빨리 늘 수 있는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일단 그림자를 이제 가-, 가볍게 넣고,
네.
이렇게 일단은 이제 처음에는 좀 약하다 싶을 정도로 좀 이렇게 넣어놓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
네.
이렇게 좀 이게 원래 여기에는 몸통만 있지만 사실은, 어, 요 그림자가 이렇게 멀리 이렇게 이제 가지까지 다 있는 그런 거를 이제 보여주고 싶어 갖고 사실은 요걸 그리는 거기 때문에 좀 더, 그러니까 다양한 시선, 이게 다양한 어떤 그 상황, 구도, 이런 것들을 이제 연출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한번 짚고 넘어갈 수 있게끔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좀 주는 요 그림자에 있다라는 걸 이제 이렇게 가지도 중요하고, 예.
네. 네. 원래 이런 거 보면은 이벤트 같은 거 하거든요.
예.
오늘 선물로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뽑히시는 분 세 분을 추첨해서 AnB 이글 연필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헐.
댓글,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여기에도 있고, 이제 요쪽에도 이제 이렇게 그림자에 이것도요. 요래 놓고, 또, 어, 때가 되면 또, 어, 뒤쪽을 또 한 번 더, 뒤쪽을 좀
엄청 영어.
가벼운 톤으로 조금,
아, 영어로 설명해 주세요. 선생님, 어떤 분이 영어로 설명해 줄 수 있냐고.
예.
<laughs> 영어 되세요?
<laughs>
<laughs> 안 된다고 소리.
아, 안 된다고 영어로 좀.
안 된다고 그러면.
<laughs> 대신할 사람 해라 그래라. <laughs>
이 종이가 켄트지가 아니라
이거 와트만지, 뭐 아르시지, 어, 요런 스타일.
와트만지요. 아르씨지. 음, 아, 네. 윤상준님, 켄트지가 아니라, 네, 와트만지나 아르씨지 종류를 사용하신다고 하네요. 수채할 때는.
이거 백 퍼센트 코튼 제품 아니에요?
음, 네.
응? 코팅?
지금 쓰시는 거는 백 퍼센트 코튼 제품이라고 합니다.
코튼? 음, 이렇게 해갖고 이제 약간 이 잔디가, 잔디라기보다도 이게 다 시들어갖고, 아, 시들은 거라기보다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음, 피어나기 전. 네.
예, 아직 그, 그래갖고 이게 사실은 쉬운, 쉬운 <laughs> 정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앞쪽을 이제 좀, 좀 여기 어떤 이, 이
네.
뭐라 그래야 되나, 이거. 잔디와 또 이게 새싹들, 새싹이 올라오는 거, 그리고 낙엽 같은 거, 요런 게 이제 지금 이제 아직은 표현은 안 됐지만, 그걸 이제 일단 나무를 먼저 조금만 더 하고, 요 앞쪽에 있는 느낌을 이제 짜글짜글하게만 그려줄 수 있으면 되고요.
선생님, 오늘 선물 주는 거 삼행시로 한 분 뽑을까요?
음, 예.
수채화 삼행시로.
<laughs> 그것도 괜찮겠는데요?
그러면 수채화로 삼행시 재밌는 거 올려주시는 분께 AnB 이글 연필 이 비랑 사 비 한 타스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어떤 분이 설설 이분이 수채화 할 때 명암 조절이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는데 조언해 주실 거 있나요?
예. 음, 일단 이제 이렇게 수채화도 수채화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